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해외 축구 경기 분석 네 경기 왕선생의 삼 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베로나 대 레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베로나 같은 경우 최근 오 연패를 당하며 강등권으로 추락했습니다. 지난 시즌 가까스로 잔류에 성공한 이후에 이번 시즌 안정적인 잔류를 위해 전력 보강에 열을 올렸는데 아직까지 성적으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논지와 두다, 주리치 등 검증된 공격수들이 있지만 삼선 지원이 불안하게 원하는 공격 전개를 하지 못하고 그로 인해 수비의 부담감만 커져가고 있는 베로나입니다. 반면 레체 같은 경우 최근 다소 주춤하며 순위가 하락했습니다. 그러나 밀란과 사솔로 등을 상대로 패배하지 않았고 로마에게도 골을 뽑아냈습니다. 자국 대표팀에서 주전 공격수 역할을 하고 있는 스트라이커 크리스토비치의 마무리가 안정적이었고 반다도 컨디션을 끌어올렸습니다. 단 이 경기에 악재가 있는데 중원의 키메니 라마나니가 징계로 결장하는 상황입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홈팀 베로나가 연패 탈출을 위해 조시와 테라치아노 등 윙백들이 활발하게 오버래핑을 앞세워 골을 노릴 것으로 봅니다. 그러나 레체가 워낙 안정적인 수비인데다가 퐁그라시치와 젠드리가 버티는 수비 라인에서 안정적이기에 쉽게 골문을 열지 못할 것입니다. 구십 분 내내 양팀의 치열한 공방전으로 경기가 흘러갈 것이라 생각을 하며 두 팀 모두가 일단은 승점 추가를 위한 경기 운영을 할 것이라 보며 왕선생은 이 경기 베로나 경기 무승부를 말씀드립니다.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볼로냐 대 토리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볼로냐 같은 경우 피오렌티나에게 패배를 하며 무패 행진이 끝이 났습니다. 그러나 주축 선수 여럿이 팀을 빠져나간 상황에서도 기존 우승 후보를 제외하면 가장 안정적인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비코트와 베우케마, 포시 등 나서는 수비 라인은 좀처럼 멀티 실점을 하지 않고 있고 지르크지는 아르나우토비치의 공백을 지원했습니다. 셀레메이커스와 오솔리니 등 이선과 최전방을 오가며 기회를 만들고 있는 선수들도 있는 상황. 반면 토리노 같은 경우 최근 흐름이 좋았습니다. 레체와 사솔로를 연파했고 몬자 원정에서도 패배를 하지 않았습니다.
콜롬비아의 대표 공격수인 자파타를 영입해 파라과이 국대 주전 스트라이커인 사나브리아의 부담을 덜어줬는데 안정적인 마무리를 하고 있고 수비 또한 탄탄한 토리노라 보시면 됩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 원정팀 토리노의 페이스가 확실히 좋고 원정 경기력 역시나 무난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중원을 책임지는 리네티와 리치 등 주전 선수들이 모두 부상을 당하며 나설 수 없는 여파가 경기에서 느껴질 것입니다. 프로어의 중원 장악 속에서 경기의 주도권을 쥘 것이고 특히나 셀레메이커스가 상대 측면을 확실하게 공략할 홈팀 볼로냐가 안방에서 승리를 챙겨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볼로냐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세 번째 경기 풀럼 대 울버햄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풀럼 같은 경우 최근 네 경기에서 승점 일 점 추가에 그치며 하위권으로 추락 중입니다. 미트로비치의 이탈에도 초반을 잘 버텨냈지만 갈수록 성적을 내지 못하고 있다는 거, 특히나 라울 히메네스가 직전 경기에서 골을 넣긴 했지만 주전 스트라이커로서 십 라운드를 넘기고 나온 첫 골일 정도로 부진한 상황입니다. 이 경기에서 중원을 책임지는 주앙 팔리냐가 징계로 결장합니다. 반면 울버햄튼 같은 경우 휴식기 전 마지막 경기에서 토트넘을 때려잡았습니다. 상대에게 끌려가던 경기였는데 후반 종료 직전 레미나와 사라비아의 골이 터지며 대열을 낚아 올렸다는 거, 리그 도움 선두에 위치하고 있는 네투가 부상을 당하며 빠진 경기였음에도 선두권 팀을 잡았기에 분위기를 탈 수 있습니다. 단 중앙 수비를 책임지는 도슨이 이 경기 징계로 결장한다는 거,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연패 탈출을 노리는 풀럼이 홈에서 공격적으로 경기에 나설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윌리안과 레이드, 해리 윌슨 등 이성 공격수들이 경기 내내 골을 노리며 상대를 공략할 것입니다. 그러나 팔리니아의 이탈 속에서 중원 지원이 떨어질 것이고 레미나와 고메즈가 버티는 원정팀 울버햄튼의 수비 라인을 쉽게 넘지는 못할 것이라 보며 경기의 주도권을 가져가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풀럼 경기 무승부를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마지막 경기 지로나 대 빌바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로나 같은 경우 이번 시즌 유럽 축구계를 뒤집어 놓았습니다. 그저 그런 중위권 정도로 전력이 평가되었었는데 자그마치 레알과 바르셀로나를 제치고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사비오와 도브비크, 브린트 등이 가세했지만 십 위권 정도가 예상이 되었는데 십삼 라운드까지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르시아와 마르틴 등 중원에서 최전방으로 좋은 패스를 내줄 선수들도 있고 최전방 마무리 역시나 안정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지로나입니다. 반면 빌바오 같은 경우 비아레알과 셀타비고를 잡고 오 위로 올라섰습니다. 지난 시즌까지 특유의 수비력으로 상위권을 유지하던 팀이었는데 이번 시즌은 화끈한 닥공으로 돌아섰습니다. 이니고 마르티네즈라는 수비의 기둥이 떠난 것도 있지만 니코 윌리엄스의 성장과 최전방에서 좋은 골 결정력 속에 화력으로 상대를 압도하고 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상대에게 한 골을 내주면 두 골을 넣으면 된다. 그럼 승리를 챙길 수 있는 빌바오라, 이런 마인드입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리그 선두팀을 원정에서 만나는 건 확실히 큰 부담일 것입니다. 그러나 막강한 상대의 중원을 상대로 밀리지 않을 베스가와 산센트, 가르시아의 중원이 있고 비비안이 수비 라인을 잘 보호할 것입니다. 특히나 윌리엄스 형제가 문전 침투로 기회를 볼 것이고 쿠루제타와 벨렌게르가 해결할 빌바오가 지로나의 연승행진에 브레이크를 한번 잡아줄 것이라 생각이 들며 빌바오가 이 경기를 확실하게 제대로 풀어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빌바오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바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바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